제가 예전에 영화 만들기도 전에 이제 자유터학교라는 곳에서 탈북 청년들을 가르치는 자원봉사를 3년 정도 했었어요. 그때 다양한 탈북자분들을 실제로 만날 수 있었고, 그 기관이 탈북 청년들, 20대 이상의 청년분들이 오셔서 주로 대학 입시를 위해서 공부하기도 하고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는 그런 걸 많이 도와드렸는데, 그러면서 많이 가까워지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제 마음속에만 남아 있었는데 추후에 이제 영화를 만드는 일을 하게 되면서 자양분이 되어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대변하고 싶다. 워낙 탈북자에 대한 이야기를 현실적으로 다루는 콘텐츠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서 전작 단편 은서와 함께 3670에서도 시도를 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3672 이게 뭐야?
종로 3가 6번 출구 7시 뒤에 몇 명.
종로 3가 6번 출구 7시 라는 뜻이고, 마지막에 0은 그날 모이는 인원의 숫자를 의미해요. 결론적으로는 종로 3가 6번 출구 7시에 아무도 모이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제목인데요. 결국 아무도 모이지 않는 쓸쓸한 상황을 연상시킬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금은 차갑고 시리고 서글픈 제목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0이라는 숫자가 어느 숫자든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담긴 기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희망적인 제목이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제목을 짓게 되었고요.